예.
안녕하세요, 청장님.
예.
아유, 투표하러 일찍 나오셨네요.
아, 예. 오늘 뭐 빨리 투표하러 왔습니다.
예.
예.
주민들께 꼭 참여하시라는 말씀 좀 전해주세요.
예. 어, 오늘 그 무슨 선거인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어, 오늘과 내일 어, 서울시 교육감 선거 어, 사전투표일입니다. 아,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인데요. 예, 오늘은 평일이고 내일 휴일인데 예, 가능하신 시간에 예, 꼭 나오셔서 사전투표하시면 아주 편리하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십육 일은 이제 본투표일입니다. 아, 본투표일은 이제 에, 평일이기 때문에 에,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아, 우리, 에, 에, 우리의 미래인 에, 서울의 교육에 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어, 꼭 그 교육감 선거에 투표하셔서 어, 서울의 교육을 또 이렇게 성장시켜 나가는데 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가져오셔야 돼요. <laughs>
지문하고
감사하다고 애쓰십니다. 예, 애써주셔서 감사드려요.
투표소 들어가세요. 지문 한번
애쓰십니다. 아유, 여기 앉아 계시네요. 감사해요. 파이팅입니다. <laughs> 예, 아유, 감사해서 감사드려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애써주셔서. 애써주셔서 감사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추워요? 네. 아, 예, 그래요. 실내인데도 충성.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예.